하고 여기 백향과 열매가 열렸네요. 이게 지금 백향과거든요. 백향과가 어, 나중에 이제 어, 익어가면 색깔이 약간 변하죠. 백향과가 열렸네요. 꽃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백향과 꽃이죠. 향도 좋답니다. 백향과 꽃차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거는 백향과 꽃이랍니다. 화분에서 자라는 거네요. 화분에서. 화분에서 자라는데 <laughs> 지금 어, 꽃도 피고 열매도 잘 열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꽃이 예쁘네요. 상당히. 꽃이 상당히 예쁘답니다. 이거 메르디안 골드죠. 색깔이 틀린데 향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메르디안 골드인데 향이 상당히 좋고 꽃색도 다르네요.